중지 안 당했어.
Op four found must defend it.
알고 있어, 알고
신기하고 구름다리 하나, 구름다리 이번 핑 하나. 빨리 죽일게요 그냥.
아이고 진짜. 야, 진짜 올라오려고 한다. 진짜 올라오려고 한다.
어디요?
계단 올라가는 중. 로비 계단, 로비 계단. 칼리.
로비 계단 올라온다고?
개피 올라왔어.
피아노 조심.
잡았어. 하베라 이 층 대기실 얘기했음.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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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어 어디
Located a bomb.
나이스. 하나 더.
하나 더.
야, 야나다. 정비 조심, 정비 조심.
잡으러 온다. 아, 컷. 야나 컷.
괜찮은데? 이거 하나 위 하나 위층이고 last 어디?
아, 있다.
Last 용기대로. 하나 더 용기 용기.
Last stop standing.
용기대로. 조심. 나이스. 오케이.
What do we have here? Darkness.
이거 로브기 로브기. Nice. 다운이고.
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. You need to destroy it.
껌복 반벽 몰라 반벽.
아, ping 찍히는데?
할만하다. 어 이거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Last bedroom Bedroom.
파마스.
침 먹어야겠네 이거.
Located the defuser. Destroy it.
어, 중계 하나. 몽창이 극장. 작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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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작업 조심. 몽창이 조심.
금광에서 빠졌어. 금광에서 빠졌어.
기억자의 고열. 빨개 위 하나 더.
빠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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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어 뭐야? 어 씨발.
Four has a defuser.
하나 더 거라고? 오케이 오케이.
사이트 안에? 사이트 안에 몽탄이.
가자 가자 가자. 아, 가야 될 것 같은데.
자네로 가, 자네.
어, 잡았어?
어.